Let's go, let's go, go, go! I don't want about them, I'm not mm. more than But not to be o n a s t t h e g o i d to o u a n i r l l g i i t l girl, girl, g gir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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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 l girl, g i g i r i r l g i i r i r i r l g i r i r l a i r l g i girl, g i l girl, girl, g i r r e girl, g r l o i r l i r l i r l g i r i r l r l r l g i i r l girl, girl, g l l i r g l l i g g l l i g i r 시간이 없어서 그냥 불안해 그냥 날 가져줬만 걸 공간을 한번 조하지 right now 기다렸나만 항상 너의 밀당에 문당하지 너만을 원하지 너의 실었어 나는 혼자 서있어 외로운 yeah. 공간 속 나는 혼자 서있어 내속계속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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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언가를 너와 나눌 수 있다는 걸 yeah. 너무 행복해 외로움을 나는며 그 사랑이 됐 계속 있어줘 나의 감정 속에 오, 너의 눈빛 속에 네 속에 오, 너가 사랑을 원한다면 나도 사랑을 원할 거야 너가 하루만 원한다면 너까지 이제 에 다음은 그대 사랑으로 오직 나 하나라는 걸나우운명다는 yeah. Let the not stretch out you're my singing, singing, so you baby. Let the night out baby. the night so bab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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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았네요이거보다 <laughs> 5초 더 가야 되는데. 이번에 20초 했는데. 아, 아쉽네요. 네, 감사합니다. 오. 아, 감사합니다. 네. 다음 라운드 좋으셨네요. 예. 자. 아, 공공연 이제 시작합니다. 아, 오. 여기는 저 마지막에 건... 하나 할게요. 마지막 곡 하나 네, 해야겠네요. 아직 7시 개막식 안 했으니까. 네. 네. 여러분들과의 약속을 지키기 위해 저희는 7시 공연에 폐장을 하고자. 네. 네. 마지막 어, 곡이에요. 네. 긴급하게 잘렸는데. <laughs> 음, 저희 마지막 곡은 유정 네. 예, CCOD 아, 정재민이 만든 오, 노래고. 제가 만든 거 마지막 해도 되나요? 그럼요. 어, 굉장히 부담스럽네요. 예, 이 구슬 맞는 것 같아요. 예, 뭐 어차피 노래 해보자. 다 잘렸으니까 우울하게 네. 마무리하면 싶지. <laughs> 아주 <아니, 웃음> 우울한 곡은 아니고요. 아름다운 곡입니다. 네. 바로 Waves 들어주세요. 반주 기니까 네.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그, 얘기해주세요 대천 앞바다의 소리를 따왔죠? 네 그렇죠 <laughs> 다 설명해주세요 네. 대천 앞바다의 바다소리입니다 이게 대천 앞바다의 소리를 따온 거고 우리는 현실을 너무 빡세게 살고 있으니 대천 바다소리를 들으며 휴식을 취해보는 게 어떨까 아, 내 마음의 서. 물결을 서브마웨이브 세문분석이죠 아썸마웨이 같이 해주세요 네. 서브마웨이브 저희는 청양군 유일의 힙합코로 나인이스였고요 어, 본 공연을 위해 이만 공연을 폐장하도록 하겠고 저기 장외에서도 열심히 즐겨주신 분들 모두 고맙고요 감사합니다. 예. Yeah. 뭐라? Shout o t to 관계. 이제 난 유식이 필요해. I need t h rest. Take a break, take a break. 예. 룰 앞에 맘에 팟도를 타야 해. Summer, summer waits, take, take a break, take a break. Yo, summer w a i s s u m e r w a i s take a break. s o m m e r waves, summer waves I'm gonna o n e y fly, 지구를 떠날 거야 종말를 당긴 채로 이어폰을 꽂힌 나난 매일 집에 flexin', 머리속에 세상이 오케이, okay, 뭐 뜨겁지, 도 갱이 찾아왔지 난나을주여 k i 예외 주식이 난 필요해 준비는 안 됐어도 상관없어 I don't care. 아무것도 oh. 필요 없 타고 손을 뻗어 yeah 눈을 감고 다시 나를 본다 uh -huh. 손을 잡고 다시 너를 본다 uh -huh. We gone going home 천천히 girl uh -huh. 우울이 빨라지면 잠시 머리를 시켜 girl, 이제 난 휴식이 필요해 I need a no rest take a break take a break yeah. Some away, some away, away, I'm away. I'm I'm away. I'm take a break, yeah. Some away, some away, take a break, yo, some away, some away, some away. Uh, 일이 끝나고 난뒤 옛날 터져거리며 채근해요 예, 우찬이 분유값도 못 벌면 나 평신이에요 그래서 여해요 지친 날 보면 우리 이쁜 이내 에요예예뻔아도또다오네요피내 친구 에 비트 uh, 다 보면 어르 하루 가고 시간이 가는 줄도 모르고 창 밖엔 해가 고바도가는 소리 나는 못 참아 또춤추춤추 춤출래요 줍줄래, 줍줄래, 꿈꿀래요 장작의 고통도 날못 말려 뭐도 내 머릿속도 다른 노래가 밀려와. Stop my way. 이제 난무심이 필요해. I need the rain. Take a break, take a break. Yeah yeah. 내 맘에 타고리 타야 해. Stop way, take a break, take a break. Yeah. Stop my way, stop my way. Take a break. Yeah. Stop m way, stop m way. Take a break. Yeah. Stop my way, stop my way. Some my way, on my way, on my way. Sometimes I uh, one day, Sometimes I don't work, Sometimes I want day, Sometimes I don't work. Try to take it. Take your time. Take your ride. Take your blessing. Take your place. Take your blessing. Take your place. Take a ride. Take your ride. bởi dù chỉ là mấy chút tiền, tôi sẽ không sợ. Chọn âm nhạc cùng Look at you way. 청양군 유일의 힙합 그룹 나인티 버스였고요. 저희가 혹시 내일도 오실 수 있으신 분이 계시면 19시 50분에 저 귀여운 청양이와 저희는 이번에 또본무대에 꾸밀 예정이니까 본무대에서 네 만날 수 있으면 감사하겠고 버스에서 네. WH 5 b 쯔면 저희가 했던 노래들 무료로 들으실 수 있으시니까 아, 많이 감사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휠예 yeah. 감사합니다. 나인티 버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